허옇게 일어난 각질, 나무 토막처럼 쩍쩍 갈라진 뒤꿈치, 딱딱한 굳은 살 아직도 벗기십니까? 이제 녹이십시오. 초특급 녹이는 각질 제거, 각질 타파. 살살 발라만 주면 고가의 우레아 피부 보습 성분이 각질에 침투, 딱딱했던 각질과 굳은 살을 부드럽게 연화시켜 까칠까칠하던 발뒤꿈치가 말랑말랑, 딱딱했던 굳은 살이 보들보들, 쩍쩍 갈라졌던 각질이 맨들맨들. 믿을 수 없는 내 몸의 기적 같은 변화. 각질 관리의 새로운 신화 탄생. 각질 타파. 각질 아직도 담그고 신어서 관리하십니까? 돌로 긁고 칼로 잘라내고 힘으로 잡아뜯는다고요? 각질 이제 녹이십시오. 각질 연화의 강자 우레아, 막강 보습 선인장, 강인한 생명력, 뽕나무 추출물 등 총 십여 가지의 복합 성분이 단단한 각질층과 굳은 살을 부드럽게 연화시켜 각질 타파. 발꿈치, 발바닥, 발가락은 물론 거칠어진 복사뼈도 부드럽게, 각질이 노화된 팔꿈치, 까맣게 굳어버린 무릎까지 딱딱하고 노후된 각질과 굳은 살을 부드럽게. 인체 적용 임상시험 결과 발각질 및 뒤꿈치 갈라짐 개선 효과에 도움. 끝이 아닙니다. 살살살 발라만 주면 보습막을 형성, 각질 재발 방지는 물론 피부 보습 효과까지 동시에. 각질 타파 첫 출시 기념, 한 병에 한 병 더, 두 병 구성이 이만 구천팔백 원. 하지만 계속되는 경기 불황으로 창고정리 전격 실시. 그래서 두 병에 두 병 더, 총 네 병 모두를 이만 구천팔백 원, 이만 구천팔백 원. 지금 전화주세요.
손으로 바를 필요가 전혀 없습니다. 굳은 살에도 각질에도 물파스 바르듯이 그냥 살살살 돌려주기만 하면 끝! 보통 화장품에는 비싸서 쓰지 않는 수분자석 우레아 성분까지 매일 저녁 살살살 발라주기만 하면 평생 보들보들 각질 연화, 각질 박리, 각질 재발 방지를 동시에 굳은 살, 각질 이제 평생 각질 타파에 맡겨보십시오.
와, 뭐 이런 게 다 있어? 와, 진짜 신기하다.
우와, 깨끗해졌어, 완전히.
이야, 기가 막히네. 어?
어머, 웬일이야. 진짜 좋다, 이거.
초특급 녹이는 각질 제거, 각질 타파. 벗겨내는 각질 관리 NO! 살살 발라만 주면 우레아와 선인장 추출물이 딱딱했던 각질과 굳은 살을 부드럽게 연화시켜 까칠까칠했던 발뒤꿈치가 말랑말랑, 딱딱했던 굳은 살이 보들보들, 쩍쩍 갈라졌던 각질이 맨들맨들. 그 어떤 각질, 그 어떤 굳은 살도 완전 타파. 각질 연화의 강자 우레아, 막강 보습 선인장, 강인한 생명력 뽕나무 추출물 등 총 십여 가지 복합 성분이 단단한 각질층과 굳은 살을 부드럽게 연화시켜 각질 타파. 발꿈치, 발바닥, 발가락은 물론 거칠어진 복사뼈도 부드럽게, 각질이 노화된 팔꿈치, 까맣게 굳어버린 무릎까지 딱딱하고 노후된 각질과 굳은 살을 부드럽게 해주는 신개념의 각질 용해제 각질 타파. 한 병에 한 병 더, 두 병 구성이 이만 구천팔백 원. 하지만 계속되는 경기 불황으로 창고정리 전격 실시. 그래서 두 병에 두 병 더, 총 네 병 이만 구천팔백 원. 지금 전화주세요.